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놀이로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오늘 함께 놀이해볼 재료는 접착 메모지예요. 접착 메모지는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접착제가 붙은 메모지인데 포스트잇이라고도 불러요. 오늘 선생님이 접착 메모지를 활용해 놀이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 줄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손 안 대고 접착 메모지 떼기, 접착 메모지로 꾸미기, 끝말 잇기 등 접착 메모지를 활용해 재미있게 놀이해봐요. 그럼 지금부터 접착 메모지를 활용해 재미있는 놀이들을 해볼까요? 접착 메모지를 활용할 첫 번째 놀이는 손 안 대고 접착 메모지 떼기 놀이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은 접착 메모지예요. 접착 메모지는 색과 모양, 크기가 굉장히 다양한데 선생님은 얇고 긴 모양의 접착 메모지를 준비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손 안 대고 접착 메모지 떼기 놀이를 해볼까요? 선생님은 친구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손 인형을 준비했어요. 먼저 얼굴에 접착 메모지를 한 장씩 떼어 붙여주세요. 이마, 볼, 턱, 코, 그리고 또 어디에 붙여볼까요? 접착 메모지를 다 붙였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접착 메모지를 떼어볼 거예요. 여기서 잠깐, 절대 손을 대거나 도구를 사용하며 떼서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접착 메모지를 뗄 수 있을까요? 고개를 흔들거나 입으로 바람을 불거나 얼굴을 찡그리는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접착 메모지를 떼어내 보세요. 어때요? 손을 사용하지 않고 떼어내는 게 쉽지 않죠? 어떤 방법으로 하면 더 잘 떨어지나요? 손 안 대고 접착 메모지 떼기 놀이를 가족과 함께하면 더 재미있어요. 서로 상대방 얼굴에 접착 메모지를 붙이고 누가 더 먼저 떼어내나 시합을 해보며 재미있게 놀이해보세요.
접착 메모지를 활용한 두 번째 놀이는 접착 메모지 꾸미기 놀이예요. 놀이에 필요한 준비물은 접착 메모지와 도화지예요. 접착 메모지를 활용해 작품을 만들 수가 있대요. 오늘은 선생님도 접착 메모지를 활용해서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선생님은 하트 모양으로 구성해 볼게요. 친구들은 어떤 모양으로 구성해 보고 싶나요? 먼저 여러 가지 접착 메모지 중에서 선생님은 이 두 가지 색을 활용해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핑크색 메모지로 하트를 구성하고 나머지 부분은 노란색 메모지로 채워볼게요. 짜잔! 하트 완성! 선생님의 멋진 작품이에요. 친구들도 여러 가지 종류의 접착 메모지를 활용해서 멋진 작품을 구성해보세요. 자동차, 나무, 집, 사람. 와! 친구들은 어떤 작품을 표현할지 정말 기대되네요. 접착 메모지를 활용한 세 번째 놀이는 끝말잇기 놀이예요. 놀이에 필요한 준비물은 접착 메모지, 연필, 지우개예요. 친구들은 끝말잇기를 해본 적이 있나요? 끝말잇기는 한 사람이 한 낱말을 말하면 다른 사람이 그 말의 끝음절을 첫 음절로 하는 말을 이어나가는 놀이예요. 예를 들면 종이, 이빨, 빨대, 대나무, 무지개 이렇게 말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소개해줄 끝말잇기는 접착 메모지에 직접 글씨를 써서 해보는 놀이예요. 그럼 지금부터 끝말잇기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끝말잇기 놀이를 시작할게요. 아! 선생님이 끝말잇기를 함께할 선생님 한 분을 모셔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끝말잇기 시작! 선생님부터 시작할게요. 접착, 메, 모, 지,
지렁이,
이, 수, 시, 개.
개나리.
이렇게 메모지에 글씨를 써서 끝말을 이어나가는 놀이예요. 어때요? 정말 재미있죠? 글씨 쓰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그림으로 표현해도 좋아요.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접착 메모지를 활용한 끝말잇기 놀이를 해보세요. 오늘은 접착 메모지로 여러 가지 즐거운 놀이를 해보았어요. 재미있었나요? 접착 메모지로 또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 가족들과 접착 메모지를 활용해서 재미있게 놀아보고 선생님께도 새로운 놀이를 소개해주세요. 그럼 내일도 집에서 즐겁게 놀이해봐요. 안녕!